윤기가 일주일 동안 읽은 책의 쪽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윤기가 읽은 책의 쪽수가 평균보다 적었던 날은 모두 며칠입니까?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평균을 우리가 먼저 구해놔야겠죠. 평균을 먼저 구하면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일이잖아요. 그죠? 칠 일 동안 읽은 쪽수예요. 그러면 오십사 더하기 오십 더하기 사십구 더하기 육십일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사십칠 더하기 오십팔, 이게 전체 읽은 쪽수겠죠. 칠 일간. 자, 요거 다 계산하면 삼백육십사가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걸 며칠 동안 읽은 거였어요? 칠 일 동안 읽은 거였으니까 삼백육십사 나누기 칠을 하면 평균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칠, 오, 삼십오, 그 다음 칠, 이, 십사 이렇게 해서 오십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럼 오십이가 평균이에요. 근데 뭐라고 얘기했어요? 평균보다 적었던 날은 모두 며칠입니까? 라고 물어봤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평균보다 적은 거, 오십이보다 작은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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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있네요. 총 며칠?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총 며칠? 사 일입니다. 라고 계산해 줄 수 있겠다. 일단 평균을 우리가 먼저 구하고 그 평균보다 작은 값인 날을 우리가 계산해 주면 된다. 됐죠? 좋아요. 오케이.